7일부터 3일간 전국 만 18세 이상 1,003명을 조사한 결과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국정운영 긍정평가는 65%를 기록했습니다. 취임 직후인 6월 두 번째 주에 같은 조사에 비해 한 달 만에 12%포인트 상승한 겁니다. 부정평가는 23%로 한 달 전에 비해 4%포인트 높아졌습니다. 국민의힘 지지도는 20% 선이 붕괴됐습니다. 정당 지지도 조사 결과 더불어민주당은 45%로 이전 조사와 같았지만 국민의힘은 19%를 기록해 NBS 조사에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. 70대 이상까지 민주당 지지도가 42%, 국민의힘 29%로 나타나 전 연령대에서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앞섰습니다. 개혁신당은 5%, 조국혁신당은 3%를 기록했습니다. 이 대통령의 주요 국정에 대한 조사 결과도 공개됐습니다. 인사에 대해서는 긍정 60%, 부정 29%로 나타났고 취임 30일 기자회견은 긍정 65%, 부정 18%로 조사됐습니다. 검찰 수사권과 기소권 분리에 대한 의견은 찬성 58%, 반대 29%로 나타났고 주택담보대출 6억 이상 제한 조치에 대해선 55%가 도움된다, 33%가 부적절하다고 응답했습니다. 오늘 새벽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구속된 가운데 구속수사 찬성 의견은 71%, 반대 의견은 23%로 구속 찬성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.